아, 나 이 여자를 사랑할 수도 있겠는데 나는 그냥 이성애자인가 보다 이런 생각을 갖고 있던 찰나에 송이를 만난 거예요. 저의 본업에 대한 질문이 두 번째로 많았어요. 안녕하세요, 구입니다. 오늘 송은 없어요. 저번에 송이 혼자 네모들하고 시간을 가졌었잖아요. 저의 얘기도 궁금하다는 얘기들이 있어서 저도 이런 영상을 준비했고요. 사실 이렇게 길게 카메라에 대고 혼자 얘기하는 건 처음이라 조금 어색하고 무엇보다 재미가 없을지도 몰라요. 이제 그 중에 질문 일 순위가 구님은 지향성을 어떻게 깨달으셨냐. 사실 제가 어릴 때는 사랑이 뭔지도 모르고 그냥 사귀자 하면 사귀고 헤어질 때 되면 헤어지고 그래서 이별이 왜 힘든지도 모르고 드라마를 봐도 공감이 잘 안 가고 눈물도 별로 없고 이랬었어요. 사실 어릴 땐 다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나이가 좀 드니까 자연스럽게 한국 사회 분위기상 이성끼리 만나는 게 더 보기 쉽고 만나기도 쉽고 조금 더 자연스럽다고 느꼈었거든요. 그래서 아, 나는 그냥 이성애자인가 보다. 언젠가는 결혼하고 그러고 살겠지 이런 생각을 갖고 있던 찰나에 송이를 만난 거예요. 제가 학생 때부터 송이를 알고는 있었어요. 이제 저희 세대분들은 아마 페이스북에서 <laughs> 송이를 많이 봤을 거예요. 저는 그때 처음에 송이를 보면서 아, 여잔데 되게 예쁜데 잘생겼다. <laughs> 이런 사람을 만나면은 어떤 기분일까? 이런 생각을 하기도 했었거든요. 그리고 이제 첫 만남 영상에서 보셨듯이 첫 만남 영상 여기, 여기? 연락이 닿아서 처음 송을 봤는데 예쁜 거예요. 그래서 사실 보자마자 아, 나 이 여자를 사랑할 수도 있겠는데? 이런 생각을 했었어요. 그러니까 찰나에 막 보자마자 너무 사랑한 거는 거짓말이고요, 솔직히. 음. 그래서 초반에는 어떠한 확신의 마음이라기보다는 그런 가능성에 대한 마음에 제 스스로에게 놀란 적도 많았어요. 그래서 아니 내가 여자를 이렇게까지 좋아할 수 있다고? 라고 생각했고 동시에 두렵기도 했어요. 사실 여자 남자 관계없이 통틀어서 모든 연애의 감정 중에 기간에 비해 되게 커진 느낌이 있어요. 송이는. 엄청나게 오래 만나지도 않았는데 이렇게까지 좋아하는 감정을 느끼니까 동시에 두려운 거예요. 이게 이제 단순히 사회 제도나 시선 그런 문제가 아니라 변하지 않는 사랑을 제가 동경하는 부분이 좀 있거든요. 그런데 변하지 않기에는 눈앞에 장애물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뭐 시선, 주변의 안 좋은 반응 이런 것도 둘째 치고 송이는 또 알려져 있는 데다가 생각할 게 너무 많은 거예요. 근데 그렇다고 숨어 있기에는 뭔가 숨어 있는 그 기분이 너무 싫었어요. 그래서 사실 만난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에라 모르겠다 공개해버리자 공개 연애를 시작해버렸고요. 솔직히 아주 초반에는 너무 빨리 공개한 거에 대한 후회도 살짝 했었어요. <laughs> <laughs> 지금은 전혀 안 하지만요. 처음에는 내가 너무 숨기 싫어하는 마음에 홧김에 해버렸나 싶을 때도 있긴 있었어요. 그런데 이제 시간이 가면 갈수록 점점 좋아하니까 어떻게든 서로 좀 이 관계를 지켜나가려고 애를 쓰는 마음들이 있었어요. 물론 따지고 보면 이성 커플보다는 이겨나가야 될 그럴 것들이 많겠지만 사실 어떤 형태의 커플이든 어려움은 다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무엇보다 만나다 보니까 용기가 점점 생겨나고 저랑 송이 했던 약속들을 다 지켜나가고 싶은 마음이 지금은 커요. 그래서 한마디로 말하면 저는 송이 여자라서 좋아한 게 아니라 좋아하고 보니 여자였고 그냥 사람이 좋으니까 모든 게 다 좋아지는 거예요. 이 사람이 머리를 자르든 기르든 염색을 하든 뭐를 먹든 살이 빠지든 찌든 다 좋듯이 저에게 성별은 그냥 그런 것들 중에 하나로 적용된 것 같아요. 우리 주변에, 제 주변에도 그렇고 되게 여러 형태의 사랑이 존재해요. 뭐 이런 사랑 저런 사랑 제가 꼭 다 이해할 필요 없듯이 제가 하는 사랑도 모든 사람들에게 이해받기를 바라지도 않아요. 나와 다르다고 비난할 필요도 없겠지만요. 처음에는 몇 악플러들에게 그냥 무차별적인 비난, 욕설 이런 거 들을 때 상처가 되게 됐었는데 지금은 좀 왜 저렇게 피곤하게 사나, 어차피 나는 나대로 살 건데 살던 삶 사시지, 불쌍하다 이러고 넘어가는 편이긴 해요. 하지만 상처를 받을 때도 있긴 있으니 <laughs> 그런 무차별적인 비난과 비하는 속으로만 해주세요. 왜냐면은 그거를 굳이 표출하고 적는 것도 에너지거든요. 그거 다 관심이에요. 관심. 이전에는 저도 제 기준에 이해할 수 없는 행동을 하는 타인들에게 어, 좀 왜 저러지? 이런 생각을 갖고 살았었는데 저만 피곤하더라고요. 그래서 제 지인분이 말씀해 주시기를 사람들은 각자의 지옥에서 살고 있대요. 저는 완전 공감했거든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게 막 아무렇지 않고 웃고 있어도 각자의 그 사연들이 살아온 삶 속에서 있잖아요. 그래서 저 사람이 저러는 건 또 그럴 만한 이유가 있을 거고 그거는 내가 절대 이해하지 못할 거고. 그래서 아마 저도 그렇고 송도 그렇고 서로에 대해서 백 퍼센트는 이해 못하겠지만 어느 정도 맞춰가면서 모두가 살아가고 있는 거라고 생각해요. 제가 최근에 유튜브도 시작하고 개인적인 힘든 일들도 좀 많았어서 사실은 좀 불안감을 줄여주는 약도 먹어보고 상담도 받아보고 그랬었어요. 근데 지금은 결론 내린 게 나라도 나를 좀 이해해주자. 제가 저에 대한 기준이 좀 높았었어서 저의 실수나 목표한 걸 이루지 못했을 때 자책하는 게 되게 컸었어요. 그러니까 한 번 넘어질 때마다 너무 힘들어서 해보고 싶지도 않은 거예요. 제대로 하지 못할 거니까 시작도 해보기 싫었었어요. 근데 그렇게 사니까 너무 답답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좀 나에게는 관대한 마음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특히나 나 자체에 대한 부분은 타인에게 인정받아야 될 부분이 전혀 아니니까 좀 관대한 세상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막 미래의 나를 위해서 갈아넣지 말자. 뭐든 적당히 지금도 즐기고 미래 준비도 하고, 그래서 네모들도 당장 행복할 수 있는 일들이 좀 많았으면 좋겠어요. 제가 사실 텐션이 그렇게 높은 사람이 아니거든요. 송이랑 있을 때는 아직도 같이 영상 찍을 때 좀 뚝딱거리고 틀어놨다는 걸 잊어먹었을 때는 제 자연스러운 모습이 나오지만, 아무래도 이제 송이랑은 연애를 하는 컨텐츠를 많이 찍으니까 제가 좀 텐션이 높아 보여요. 근데 원래 제 텐션은 되게 낮거든요. 그래서 영상으로만 저를 알고 계시는 분들이 직접 대면하시면은 어, 기분이 안 좋으시냐, 생각보다 말이 없으시다, 어디 아프시냐 이런 말까지 들었거든요. 근데 저는 원래 낯을 좀 많이 가리고 말수도 좀 없고 텐션이 높은 편은 아닙니다. 사실 애교도 저보다 송이 더 많아요. <laughs> 표현도 송이 더 잘하는 것 같아요. 다음 질문은 저의 본업에 대한 질문이 두 번째로 많았어요. 네, 저의 본업은 음악을 합니다. 여기는 사실 노래 커버를 녹음하는 공간이고 마이크, 베이스, <laughs> 피아노. 요새는 뜸하기는 한데 제 개인 유튜브에 노래 커버 영상도 올리고, 지금은 인스타 해킹을 당해서 <laughs> 다 날아갔지만 <laughs> 인스타에도 노래 커버를 올리고 제 자작곡 앨범도 냈어요. 향이라고. 공연도 종종 하고 보컬 트레이너 일도 하고 있어요. 교육 강사 자격증도 땄고요. 여러 가지로 음악을 하고 있습니다. 그냥 한번 살다 가는 인생, 굶어 죽어도 하고 싶은 일이 뭐지? 했을 때 그게 노래였어서 시작하게 됐고요. 유치원 때부터 지금까지 제 장래희망 일 순위가 가수였어요. 그래서 지금보다 어릴 때는 어, 뭐 굶어 죽어도 <laughs> 돈 없어도 그냥 노래만 할 수 있으면 좋지 였는데, 이제 나이가 한 살 한 살 드니까 돈이 있어야 음악을 할 수 있더라고요. 이 일도 하고 저 일도 하고 프리랜서로 활동을 했었어요. 그래서 지금의 목표는 올해 버티기입니다. 어떤 교수님이 저한테 해주신 말씀 중에 무조건 한 분야에서 십 년 이상 버티면 뭐라도 돼 있는데요. 그래서 그러려고요. 하고 싶은 거 다 해보려고요. 가르치는 일도 하고 공연도 하고 유튜브도 하고 구와송도 하고 다 해볼 겁니다. <laughs> 그리고 제가 얼마 전에 인스타 무무를 구와송 계정으로 올렸었는데 어떤 열아홉 학생 네모가 지금 실은과 가기 너무 늦었나요? 했는데 다들 공감하실 텐데 절대 안 늦었고요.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 돼서 대학 들어가시는 분들 정말 많고요. 뭘 시작하기에 늦은 나이는 없다고 생각해요. 사실 제가 당장 내일 갈 수도 있는 거고 <laughs> 지금 당장 하고 싶은 게 있으면은 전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물론 이제 나중에 수습 불가할 정도의 그런 일은 좀 생각해봐야겠지만 보통 그런 일이 별로 없더라고요. 죽기 전에 하고 싶은데 못한 일을 후회할까? 아니면은 하고 나서 망해버린 걸 후회할까? 생각해보면 안 해본 걸 훨씬 후회할 것 같아요. 네모들도 하고 싶은 걸 다 하십시오. 제가 엠비티아이가 인티비거든요. 그래서 우주와 <laughs> 죽음에 대한 생각을 굉장히 많이 하는데 저는 고민이 있을 때 우주를 떠올려요. 나는 먼지다. 이건 먼지의 고민이다. 언젠가 다 죽고 다 사라질 거다. 이러면 전 좀 마음이 편해지더라고요. 근데 이게 어디에선가 낙관적 허무주의라고 그러시던데 극단적이어도 안 좋대요. 그래서 이런 관점을 좀 이용하듯이 생각하면은 저는 편하더라고요.
갑자기 생각나는 썰이 있는데 제가 초등학교 저학년 때 신발주머니를 그때 들고 다녔거든요. 지금도 들고 다니나? 근데 신발주머니를 안 들고 와서 양말로 학교에 들어가야 되는 상황이 생긴 거예요. 그래서 저는 멘탈이 나가가지고 어떡하지? 이러고 있는데 별로 안 친한 애가 와가지고 세상 살다 보면 그거보다 더 힘든 일이 많을 텐데 지금 일은 아무것도 아니야 이러는 거예요. 저 완전히 그때 위로를 받았어요. 뭐 어떤 아이들은 내가 지금 힘들다는데 왜 저렇게 말을 하나 이럴 수도 있겠지만 저는 그런 관점이 저랑 잘 맞는 것 같아요. 지금도 가끔 그 얘기를 떠올리거든요. 이거보다 더 큰 일도 있을 텐데 이건 아무것도 아니야. 지나갈 거야. 이렇게 생각하려고 노력을 해요. 그래도 그것도 안 될 때는 저도 방구석에서 소리 지르거나 막 울거나 그럴 때도 있었어요. 갑자기 송이 얘기해도 돼요? 송이를 보고 배운 점이 있는데 싸울 때나 얘기를 할 때나 송이는 말을 정말 잘하거든요. <laughs> 근데 송이가 자주 이제 하는 말이 아, 너는 그럴 수도 있겠다. 너의 마음은 이해하는데 이런 말을 되게 자주 해요. 보통 싸울 때 나를 이해 안 해주는 것 같은 마음, 서운해서 시작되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때 마음이 좀 많이 가라앉더라고요. 연애 관계뿐만 아니라 모든 인간관계에서 어, 쟤는 저럴 수 있겠다. 쟨 저런 애구나 하면 좀 살기가 편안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를 보고도 이해 안 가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그냥 아 얘는 저런 애다. 얘는 그럴 수 있겠구나 이러고 넘어가 주셨으면 좋겠어요. 이참에 우리 학생 네모, 성인 네모들의 고민을 같이 얘기해보는 컨텐츠를 만들려고 하는데 여기 댓글에 고민 같은 거 짧게 남겨주시면은 송이랑 한번 읽어보는 시간을 가져볼 거예요. 내가 어딘가에 얘기를 하고 같이 읽어주는 것만으로도 위안이 될 때가 있더라고요. 저도 사실 제 얘기를 이렇게 하고 네모분들이 반응해주시고 이런 걸로도 되게 많은 힘이 되거든요. 인스타로 가끔 응원의 메시지를 되게 길게 보내주시는 네모분들이 계세요. 바로바로 확인 못하는데 아침에 눈 떠서 응원 디엠 온 거 확인하면은 되게 힘나고 그래요. 그러니까 네모들도 같이 수다 떤다고 생각하고 크고 작은 고민거리 얘기해보는 시간을 가지면 좋을 것 같아요. 어쩌다 보니 지향성 얘기해서 고민 상담 얘기까지 왔는데 다음 영상은 좀 더 가볍고 재밌는 영상으로도 찾아와 볼게요. 근데 재미없었죠? 원래 제 텐션이 이럽니다. 조회수가 안 나올 것 같아요. 근데 많이 봐주셔야 돼요. 안녕.